계곡과 산이 어우러진 풍경이 너무 아름다운 서산 용현 계곡. 2. 대둔산 물줄기로 한여름에도 차가우며 다양한 볼거리와 비경을 간직한 논산 수락계곡. 3. 물이 맑고 주변에 울창한 숲이 조성되어 있어 아름다운 계곡으로 인기가 많은 아산 강당골 계곡. 4. 수려한 산세와 깨끗하고 시원한 물이 어우러져 여름 피서지로 제격인 보령 성주계곡. 5. 성인 허리 정도 수심이라 어른 아이들 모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천안 광덕산 계곡. 6. 푸른 숲에 둘러싸여 언제나 맑은 물이 흐르는 공주 동학사 계곡. 7. 계룡산국립공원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계곡으로 한여름에도 서늘하여 피서객이 많이 찾는 공주 갑사 계곡. 8. 물의 흐름이 완만하고 깊지 않아 아이들과 물놀이 하기 좋은 청양 지천구곡. 9. 군데군데 폭포를 이루며 계곡의 풍경이 아름다운 보령 명대골 계곡. 10.